제대들을 그냥 이번에도 올라오는 연습할지 아니면 다른 팀의 연습 일정에서 그거를 뒤집을지 지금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게 선수들이 바톤 터치입니다.
네. 네.
4명의 선수가 호흡이 맞아야 되고 아무리 수비가 좋다 아니면 바톤 터치 실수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그 커브를 돌아야 되기 때문에 코너를 드는 유연성이 또 필요합니다.
아하. 그렇죠. 잘못하면 또 실수하게 되고. 자, 현장에 오늘 여러분들이 더 넘치는
네,
현장에 나가 있는 그 리포터입니다. 이렇게 갑자기 불릴지 정말 몰랐거든요. 이곳의 열기는 정말 뜨겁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정말 너무 뜨거워가지고 가까이 있을 수 없을 정도로 후끈후끈 달아올랐습니다. 지금 팬들도 전혀 지치지 않은 기색으로 계속해서 함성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자, 제 옆에는 우리 빅톤의 정수빈 군께서 오늘 특별히 이 자리에서 고백할 게 있다고 해서 제가 옆으로 모셨습니다. 아이돌이 고백하기는 상당히 힘든 거거든요.
맞습니다.
어떻게 그런 결심을 하게 됐죠?
너무 좋아하시던 선배님들이셔가지고.
네, 맞습니다. 사랑의 감정을 숨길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모든 아이돌이 이런 방송에서 자신을 갖고 확실하게 마음에 있는 얘기를 하라는 의미에서 우리 수빈 군이 지금부터 고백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 수 있도록 여기 아육대에 오게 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오늘 계주 뛰시는 모든 분들 다치지 않게 열심히 뛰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일 존경하는 선배 그룹이 어떤 그룹이 있습니까?
저는 모두를 존경합니다.
그러지 말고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보세요. 근데 그냥 내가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선배, 그룹이 아니라도 뭐 한 사람 얘기를 딱 해서라도. 그래요, 솔직해야 돼요.
저는 에이핑크 선배님들 존경합니다.
네. 자, 예. 자, 그러면 에이핑크의 노래 중에 생각나는 노래를 한 소절. 하나, 둘, 시작.
Cause you're my star, 내 편이 돼줘. My star, 내 곁에 있어줘.
고맙습니다, 수빈 군. 예.
Cause you're my star, 내 편이 돼줘. You're my star, 내 곁에 있어줘. 나의 별이 되어줘. 깜깜해진 밤, 모두가 잠든 이 시간, 오직 너와 나 별을 가득 담은 하늘만 이 초대받은 밤 오늘만큼.